뭐 하는 거야, 쟤?
아, 저기 앉아있네. <laughs>
아, 왜 이렇게 늦게 와요?
야, 안 어울린다.
아우, 나 분위기 있지 않아요? 너무 좋잖아요, 이 시간에?
그래, 그래. 아, 좋네, 압구정.
여기야?
네, 여기에요.
저기 찐비서 휴가 보냈어, 내가.
아, 뭐야.
계속 걸어야 돼.
그러면 또, 아니면 새로운 게스트 운전시키자.
오늘 지하철 탈 거야.
새로운 게스트 운전시키자.
없어.
없어.
오늘 게스트가 없는 것 같더라고.
게스트 없어. 마지막에 이제 게스트가 뭐 없어.
에?
저기 뭐야, 우리가 게스트들을 본의 아니게
네.
예.
너무 좀 부려먹었나 봐. 그래서 얘네들이 좀 돌아다니면서 연예계에 소문을 냈어.
혹사시켰죠? 예.
<laughs> 가지고 게스트 섭외가 지금 어렵대.
그러니까 아니, 인성 나쁘다고 소문을 내더라고.
오늘 저기 뭐야, 우리가 셋이서 똘똘 뭉쳐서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똘똘
네.
일할 게 더 많아, 일할 게 더 많아.
뭉쳐가지고 한번 이렇게 제대로 한번 우리 일을 좀 이렇게 마스터를 해보자. 근데 어쨌건 뭐 오늘 우리 여기거든 오늘.
그래. 네. 여기요.
여기잖아.
몽블랑 알아요?
뭐?
몽블랑.
아이씨, 만년필 가게
근데 원래
아니, <laughs> 만년필이라뇨.
아니야.
압구정에서도 좀 유명하지 않아?
여기 유명해.
유명해요. 요즘 핫한.
MZ들은 다 좋아하는 것 같아.
아니, 내가 좋아하는 거 MZ들도 다 좋아하더라고.
가시죠.
가자고.
가시죠.
자, 가자고, 열자고. 자, 몽블랑.
아, 몽블랑.
아이고, 아이고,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유, 젊은 사장님이네. 압구정동에서. 야.
잘생기셨다. 그쵸?
잘생겼다.
사장님이에요?
아, 사장님은 아니고 저는 점장입니다.
아, 점장이래.
점장.
모델이에요?
아, 아닙니다. 카페에서 알바요.
일부러 여기 저기 캐스팅 되려고 여기 압구정에서 일하는구나.
아, 아니요. 그냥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예전에 저 이정재 씨, 뭐 정우성 씨 다 이렇게 압구정에서 알바하다가 캐스팅 됐잖아.
그쵸, 그쵸. 방배동이나 이쪽에 다.
아니, 그나저나 그럼 몽블랑이라는 게 내가 알기로는
네.
산이요, 산. 산 아니에요, 산?
네, 맞아요.
맞아.
산이야?
산.
알프스 산 중에
프랑스산.
알프스 산 중에
하나인데
아, 그러면 우리가 광고 멘트가 아니고 몽블랑을 편하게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하나.
네, 맞습니다.
상관없죠.
아, 그래?
네.
몽블랑은, 진짜로.
나는 자꾸 만년필 때문에. 아니, 그러면 여기 대표 메뉴가 뭡니까?
저 이제 대표 메뉴는 몽블랑이랑 베이커리 중에 하나인데 제일 많이 나가는 네, 몽블랑이 디저트 메뉴예요.
몽블랑에 또 몽블랑이 있어요?
앞쪽에 보시는 이 메뉴들.
이거는 저기 뭐야, 라면 땅 아니야?
신기하다.
소바 아니에요, 소바?
신기하다.
아니요. 이게 저희가 만든 앙금 크림이에요.
예.
시그니처 메뉴여가지고 위에 올라가는 것들이 저희가 만든 것.
예. 야, 아니, 나는 그 저기 냉면 있잖아.
오, 진짜 신기해.
<laughs>
아니, 평양냉면.
진짜로.
평양냉면 넣기 전에 이제 그냥 올려놓은 약간 사리 느낌인데.
다들 막 짜티 같다 이렇게
그러니까요.
예.
말씀하시더라고요. 안 그래도.
젓가락으로 먹어야 되는 줄 알았어.
디저트예요, 이게?
네, 그게 디저트예요.
야, 이게 디저트래.
신기하죠?
근데 오늘 저희 인력사무소에 의뢰를 주신 게 어떤 부분 때문에, 예, 뭐 어떤 게 필요해서 의뢰를 주셨습니까?
아, 저희가 몽블랑이라는 메뉴가 어떻게 보면 지금 이게 대중화가 안 돼 있고 너무 생소한 메뉴예요, 이게.
생소해. 생소해. 나도 생소해. 생소해.
그치, 맞아.
나도 생소해.
좀 널리 널리 알려지지 않을까 싶어서.
아, 홍보 and PR.
네.
홍보해달라고.
네,
예.
먹어봐야지 뭘 알지.
맞아요.
항상 저희를 부르시면은 일단은 좀 체험을 좀 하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럼, 그럼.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가보자, 뭐.
예. 자, 갑시다, 저기. 야, 근데 여기 인테리어가 너무 괜찮네.
너무 예쁘죠?
금방 나오죠, 또.
네, 금방 나와요.
너무 예쁘다. 여기 근데
야, 이것도.
금방 나와.
저희가 몽블랑이 이제 머랭 위에 아이스크림 올라가고 그 위에 저희가 만든 앙금 크림이 올라가는 거여서 좀 많이 달고 맛있어요, 이게.
네.
모양도 홀 모양, 이제 콘 모양 여러 가지 모양이 있어서 여러 가지 한번 준비했어요.
이게 홀 모양, 콘 모양. 아, 야, 봐봐, 여기 봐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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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나도 딸기부터 먹어야겠다.
야, 야, 봐봐, 여기 봐봐. 야, 이거, 어?
오, 오!
오!
아니, 진짜 맛있어.
아유, 달아, 달아. 뭐래.
맛있어요.
아니, 진짜 맛있어.
아유, 달아, 달아. 뭐래. 같이 먹는 거죠, 이거랑.
야, 이거 안에 가루가
야, 너무 맛있는데?
예.
콩가루야, 뭐야? 왜 이렇게 고소하냐?
와, 이거 되게 진짜 말 그대로 한국인 사람들 특징 있잖아요. 디저트는 안 달고 맛있다. 그게 진짜 제일인데 진짜 안 달고 맛있다.
와, 딸기 제대로네.
제대로다.
그리고
머랭이 진짜 맛있다.
야, 머랭.
오, 맛있다.
그쵸?
이건 그냥 아이스크림이죠, 바닐라.
네.
이거 우리가 직접 퍼먹는 게 <laughs> 우리 지금 약간 무슨 모래성 게임도 아니고 제대로 먹는 방법 뭐 있어요?
저희가 이제 안내해 드릴 때는 머랭이나 아이스크림이나 이 앙금을 같이 한꺼번에 퍼서 드시라고.
네.
한 번에 사막처럼.
한 번에. 그럼 한번 본인 시범을 좀 보여줘봐요.
아, 제가 <laughs>
예. 내 거 수저로 먹지 말고 또 한번 떠주세요.
아, 네.
어떻게 떠?
아, 쑥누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보면 한 번에 이렇게 퍼집니다.
아, 깊게 눕네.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해가지고
네.
한 번에 다 즐기는 거구나, 맛을. 한 번에 다 즐기는 거구나, 맛을.
먹여줘.
<laughs>
뭐!
맛이 달라요? 멜론 맛있어요? 멜론 먹어볼래.
야, 메론이. 아, 메론이야. 와, 여러분, 나 진짜 멜론
난 진짜 메론.
와, 멜론.
진짜 강력 추천.
아니, 멜론이 진짜 향 정도만 날 줄 알았거든요?
향이 미쳤네.
그냥 멜론 맛이에요.
그냥 메론이야. 이게 특별한 노하우가 있는 거 아니야?
진짜.
메론 맛 향을 내는 거야, 뭐야?
아니, 그냥 생 멜론 맛이에요.
진짜 생멜론이에요, 여러분. 와. 와.
아니, 그리고 점장님이 잘생긴 것도 여기 가게에 한몫하네.
이거 이제 밥맛이죠?
네, 맞아요. 이게 이제 밥 메뉴예요.
야, 여러분 밥맛 한번 볼게요, 밥맛.
뭐? 얘는 밤이야, 밤.
이게 1등이다.
저희가 제일 많이 나가는 거예요.
이게 1등이다.
야, 이거 1등이다. 야, 이거 1등이다.
와, 이렇게 고소해? 맛있긴 하다.
이 밤 먹어도 되죠?
네, 저희가 다 만든 겁니다, 이거 밤.
아니, 근데, 와, 밤도 맛있지만, 야, 어떻게 면발을 이렇게 잘 뽑아내지?
또 하루 동안 자라난 관심 한 스푼, 걱정 한 스푼, 또 애교 한 스푼.
밤이.
조심스럽게 사랑해놓고 따뜻하게 데워. My boy 꿈꾸는 나 마니아지에 집중한 나. 그런 너가 예뻐 예뻐. 넌 내꺼 내꺼 내가 지켜줄.
저는 머랭을 좋아하거든요. 진짜 약간 그 씹는 그 식감도 있고 되게 엄청, 예.
약간 엿 같아. 엿처럼 머랭이 좀 껌 같아, 카라멜.
그쵸, 예. 근데 그렇게 달지 않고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이게 머랭이에요.
예.
이게 머랭인데,
삭삭한 이 맛이 너무 좋아요.
이게 껌처럼 이렇게 달라붙는 이 느낌이 너무 좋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식감이 안에 차가운 아이스크림에 이 쫄깃쫄깃한 머랭에 그리고 원래 갖고 있는 메론맛, 딸기맛, 뭐 밤맛. 그리고 저기 뭐야, 이 디저트가 여러분들 되게 유명한 그 브랜드죠. 코코 누나.
예.
코코 누나가 인정을 했대요.
아우, 이 몽블랑은 근데 이거 짜는 게 되게 어려울 것 같다.
예. 뭐가?
이렇게 이렇게 짜는 게.
뭐 어려워. 네가 짤 건데.
에?
<laughs> 네가 짤 건데 뭘 어려워.
제가 할까요?
신기한 게 오랜 시간 둬도 잘 안 녹아.
그러네. 이게
그럼.
좋아, 그래서.
녹는 게 아니라 앙금이니까.
아니, 그냥 얘는 그냥 예를 들어서 얘는 오브제로 그냥 집에 가가지고 그냥 이대로 놔두고 싶을 정도로 예뻐.
앙금이니까. 안엔 녹아 있을 거야.
그지? 인테리어로 식탁 위에다가 그냥 늘 그냥 올려놓고 싶을 정도로.
진짜.
야, 아무튼 뭐 저기 잘 먹었고 우리 맛있게 먹었지?
이해해야죠.
이제 일해야 돼.
네.
이제 맛있게 먹었으니까 열심히 일하자고.
근데 진짜 이렇게 다 먹었다.
근데 진짜 이거 너무 맛있었다.
다 먹었네.
점장님 잘
네.
잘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자, 이제 일 시켜주세요.
네. 오시면 이제 다 알려드릴게요. 네.
일로 가서 하면 돼요?
아니, 여기서 해? 시범을 좀 보여주시죠.
어떻게
근데
아, 몽블랑
만들어요?
저 머랭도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
어떻게 만드는 거야? 저 머랭,
네.
만드는 데는 엄청 어려운 건 없는데
예.
네.
생각보다 기술이 좀 필요한 거라 가지고
기술이요?
아, 이건 내가 제일 잘할 수밖에 없다.
이건 맞아.
그래서 지금 알려드릴 건 제가 홀 머랭을 알려드릴 거고요.
서울 머랭.
네. 앞쪽에 큰 접시에 머랭 올려놓고
나 저것도 해봤어.
손으로 떠가지고.
아이스크림인가?
그럼.
오.
야,
아이스크림 뜨기 어렵던데?
나 터키 아이스크림이야.
아, 맞네, 맞네.
아, 네가 해, 그러면.
맞네, 아이스크림 터키 아이스크림
너 터키가 해.
나 터키 아이스크림이야.
맞네. 이거 해. 아, 맞네, 맞네.
떠서 이 머랭 위에 얹어 놓는 겁니다. 그 맞는 앙금을 꺼내셔가지고 넣고 짜면 되는데 이 몽블랑 기계에 유산지를 한 개 꼽아요. 그래서 이제 이걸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걸 넣고 이제 고정시킵니다. 이렇게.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아, 오.
지금 면발이 나오네.
그래서 요거를 네, 끊어가면서 짜셔야 되고요.
아, 그런 식으로.
이 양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너무 많이 짜시면 이 전체를 덮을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여기가 좀 많이 힘드실 거예요.
아. 이 기술이 필요하네.
이제 나머지는 데코만 하면 끝입니다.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이게 끝이에요.
네,
오,
깔끔하네.
아이스크림 두 스푼 하면 끝이에요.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몽블랑 만들기 대회를 한번 할까?
그래! 각자, 그래.
각자만의 몽블랑. 그래서 우리
각자 스타일로?
각자 스타일로.
점장님이 심사를 봐주시고,
제일 예쁜 거.
네.
1등한 사람은 뭐 이 안에서 소원 들어주기 뭐 이런 거라든가.
오, 야, 또 잘한다. 돌리네. 이걸 또 돌리네, 아이스크림을.
네.
그거 너무 많이
어.
잘하고 있죠?
돌리는데?
더 줘, 더 줘.
아니에요.
이러면 이제 나.
어쩌, 너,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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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시작부터.
<laughs> 아니야.
망했어.
아니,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아, 진짜. 마들렌이 저렇게, 마들렌이라니, 뭐, 얘가 뭐였지?
안 망했다니까요.
봐봐, 아이고, 정말.
아이, 정말.
맞는데? 맞아, 이렇게.
아이고, 다 빠졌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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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기차 떠납니다.
이렇게 올려서.
꾸꾸.
오, 나온다.
가발 아니에요?
됐어요.
두 개 올리시면 돼요.
두 개요?
올려놓을 때가. 자, 이제 콤블랑 갑니다, 콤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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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잘하나 보자.
나는 옥수수 맛으로 갈게요. 자, 이제 와요. 이제 느낌 옵니다. 자, 느낌이 와. 자. <laughs> 나 지금 작품 만드는 거야.
네. 아, 두 개보다
아, 잘 끊었다.
끝났어, 끝났어.
잘 끊었어. 이거 눈처럼 이게 안 되나?
이건 레시피를 벗어난 거잖아요.
이게 약간 이렇게 눈처럼 이렇게.
그거 어려울 것 같은데요?
좀 약간 힘줘서 붙이시면 들어가긴 할 거예요.
힘줘서?
약간 그 몬스터 주식회사에 나오는 괴물 같은데요?
야, 알겠습니다.
너무 괴기하잖아.
예. 자, 할로윈 한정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할로윈 한정판. 너는 무슨 맛으로 할 거야?
밤이요, 밤.
아, 밤.
네.
오케이.
터키 실력 보자. 오! 잘 부셔야
아, 나는 이거 어렸을 때 팔았었다니까.
네가?
예.
오, 진짜 굴린다, 굴린다.
운동회 때. 어.
오빠도 굴린다.
과연 몽블랑 어떻게 만들지? 이제 왔다. 나온다, 나온다.
난다.
에이, 망했네.
아니, 아니.
너 냉면집은 취업 못하겠다. <laughs> 꽈쳤는데?
아니, 이거 왜 안 끊겨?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접시로 해가지고 끊기는 거예요.
야, 너무 못생겼다. 야,
아씨. <laughs> 봐봐요.
야, 터키. 야, 이건 누가 봐도 진짜 냉면 잘못 뽑은 거 아니야.
아유, 별론데?
이제 올려, 빨리.
어, 괜찮은데? 각자 기준이 좀 다른가?
자, 이렇게 해서 송블랑, 대블랑, 그다음에 용블랑. 일단 점장님이 보셨을 때 누구께 제일 그래도 지금 그래도 나요.
네. 네.
아, 물론 어렵겠지만
제가 봤을 때 그래도 저는
한정판이 낫지.
저 용진이
아이! 못생긴 애들 중에 제일 이쁜 거야, 그래도.
데프콘님이나 용진님이 하신 게 지금 제일 그래도 약간 좀 많이 비슷비슷해서.
아, 뭐라 그러지? 조금 아쉽긴 하다. 아, 그래요?
아, 근데 그래도 좀 그래.
네네.
그러면 이거를 차라리 밖에서 시민분들한테 투표를 좀 받아볼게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나가시는 분들이 아, 정말 먹고 싶다는 몽블랑이 어떤 건가.
오.
어쨌건 투표를 한번 받아볼게. 우리 시민분들한테.
네. 네, 좋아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오늘 여기 홀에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점장님이 몽블랑을 홍보를 좀 해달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만든 몽블랑을 가지고 지나다니는 시민분들한테 홍보도 좀 하고, 그리고 이제 좀 이따가 시식도 할 수 있게 좀 우리가 한번 해보자고요.
좋아요.
어? 저분 커피 들고 있잖아. 디저트, 디저트! 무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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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식 무료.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두 분 연인이구나. 아니에요, 친구예요? 친구면 잘 됐네. 요게 몽블랑이라고 뭐처럼 생겼어요?
약간 실, 예,
디저트, 프랑스에서 되게 유명한 건데, 이게 무슨 맛일 것 같아요?
이거 바나나.
옥수수. 옥수수, 딸기, 밤. 예, 이게 종류가 여러 가지 메론도 있고 많이 있거든요. 이게 친구끼리도 먹기에도 괜찮아요. 지금 약간 단 거 땡기잖아요?
네, 지금 가고 있었는데.
아, 여기를
진짜요?
세 명으로 모이면 너무.
이리 와요, 이리 와.
아니, 아니.
언니, 아니, 우리 시식하게 해줄게. 이리 와요.
아니, 일단 이거 셋 중에 뭐가 예쁜지 물어봐야지.
누가 더 만든, 모양으로 한번 먼저 물어보고.
저기, 이게 각자 지금 서로 만든 거예요. 예.
누가 만든지는 모르고.
잘 만들었다. 진짜 먹음직하다.
먹고 싶은 거.
잘 만들었다. 진짜 먹음직하다.
먹고 싶은 거.
아, 할로윈. 아, 그러면 그 다음에 조금 먹기 싫었다.
이거.
이거, 그럼 이걸 시식을 할게요.
왜? 왜?
나 이게 제일 이쁜데.
진짜요?
요거를 시식을 한번 해보세요. 진짜로 싹 떠가지고.
응, 앙금이에요, 앙금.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죠?
괜찮죠? 아, 한 입만 돼, 아니, 더 안 돼.
딸기 먹어도 돼요. <laughs>
예, 다른 분들 드려야 되기 때문에. 괜찮아요? 맛있죠? 지금 디저트 드실 거죠? 가격도 괜찮아.
이게 컵으로도 있고, 홀도 있고.
자, 들어가십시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예, 좋습니다. 이게 영업이죠. 이게 영업입니다.
잘했다, 잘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외국인이에요? 아, Japanese, Japanese, hi, hi, hi.
Japanese? Hi.
Do you know 몽블랑?
Hi.
예, 예, 예.
아야!
Come on, come on, come on. 차조심, 차조심. 좋아해요? 한국말 조금 하네요.
한국말 하시네.
韓国の有名な芸人です。韓国の有名なモデル。韓国の有名なモデル。예, 예, 예.
야.
예. I made this 몽블랑. 예.
네.
예, 예, 예. 예. 아, choice one. Like your style. 에?
에?
이거!
이거! Sweet corn!
Tasty, tasty.
And?
아, strawberry?
Strawberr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asty, tasty.
오케이.
이게 먹으면 제일 맛있는데.
Tasty. 예.
먹으면 제일 맛있는데 이게, 아.
예, 예, 예. Free, free, duty free. 예, 무료.
duty free 뭐야?
예. Free, free, duty free. 예, 무료. 예.
뭐야?
Duty free 무료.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
디저트 드시고 싶으면 여기에서 팔아요.
예.
여기 사진 찍기 진짜 좋아요. Very very 유명한 place.
우리 아이들 한번 맛보실래, 한번?
오!
애들 와요. 애들, 여기.
먹을래요?
엄마랑 같이 와, 엄마랑 같이. 엄마랑 같이 와. 엄마도 이리 오세요. 엄마 이리 오세요.
네.
자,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거 잠깐만.
이게 무슨 맛 같아요? 노란색인데.
아.
나 옥수수 맛.
오, 옥수수, 딸기,
그리고 딸기,
딸기 이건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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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제일 먹어보고 싶어요?
뭐가 제일 먹고 싶어?
딸기!
딸기.
역시 딸기!
딸기, 딸기, 너 딸기? 엄마는? 엄마가 처음으로 밤 먹고 싶대.
이거 밤.
밤, 오케이, 좋아. 아니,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놀러 왔다가 밥 먹으러.
아, 밤, 아, 식사 안 하셨어요?
아, 밥 먹으러.
아직 식사 안 하셨구나. 아, 그래서, 그래.
응, 딸기.
딸기 한번.
여기, 여기. 이걸로 먹어요.
밤 한번 드세요.
이거 먹어요. 응.
제일 맛있어요.
저기 식사하시고.
퍼줄게요.
사실상 제일 맛있는데 여름이어가지고 더워 보이나 봐, 좀. 그죠?
메론맛도 있고 많아. 이거 딸기 맛이야.
딸기. 맛있어요? 맛있어요?
밥 건너뛰고 바로 몽블랑으로 갈까?
<laughs>
어? 아, 예, 예. 여기 디저트, 디저트. 무료, 무료, 무료. 시식 무료.
디저트 드시고 싶으면 오세요.
같이 한번 시식 한번 해보시죠.
선생님.
어머!
아, 결과가 지금 나왔는데, 기분이 어때?
네. 프랑스. 기분요? 지금 여기가 프랑스인지, 압구정인지 잘 모를 정도로.
압구정이에요.
압구정이에요, 압구정.
압구정.
압구정이고, 아까 약속했잖아. 1등한 사람 소원 들어주기.
소원 들어주기.
제가 이제 다리가 걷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힘들어서 그러니까.
네, 그래서 어부바 좀 해주세요. 어부바 좀 해주세요.
그러면 자, 오늘 축하 의미에서 엎이세요.
지금 여기서 엎여요?
뛰지 마.
목발 원투 해줄게. 목발 원투.
아! 무겁다. 아, 야, 문 열어줘. <laughs> 자, 축하한다. 아우, 야, 목 들어주지 마. 아, 야, 야, 아, 야, 아우. 오늘 저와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는지.
아, 저는 정말 재밌었고 또 이렇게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너무 좋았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이게 30도가 넘는 더위에 한번 꼭 찾아보겠습니다. 진짜로.
진짜, 진짜, 예.
예, 무조건.
네, 감사합니다.
예, 저희 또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직원분들도 고생했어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네.
예, 안녕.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즐겨봐 E채널.